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전으로 나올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선물과 같은 하루임을 잊지 않고 소중히 여기며 이 하루 또 우리가 주어진 그 사명 잘 감당하며 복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고난 주간을 우리가 묵상하는 한 주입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다시 한번 묵상하고 나를 위해서 그 고통당하신 예수님의 그 발자취를 따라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지, 내 삶에 주님의 흔적이 있는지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우리 몸된 교회, 우리 대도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제 항존 직분자를 선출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일꾼이 필요한데 일꾼을 찾으시는 주님, 명예직도 아니요, 또 이것은 어떤 계급도 아니요, 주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땀 흘리는 직분인 줄로 압니다. 하나님, 그런 분들 잘 선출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교회가 귀한 일꾼들로 말미암아 더 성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충성스럽게 주님을 섬길 뿐 아니라 예배의 자리에 늘 언제나 은혜 받는 분들 배우기에 힘쓰고 봉사의 자리에 땀 흘리고 교우들과의 원만한 관계로 잘 섬길 수 있는 그런 분들이 항존직 분자가 되고 장로님이 되고 우리 온 성도들의 사랑을 받고 존경을 받는 그러한 우리 항존직 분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욕심이나 또 어떤 바람이나 이런 것을 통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신실하게 주님만을 바라보는 귀한 분들이 선출될 수 있도록 우리 교우들이 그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을 선별해내는 안목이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적인 감정으로 뽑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어떤 외압으로 뽑지 않게 도와주시고 정말 기도하는 마음으로 귀한 분들 선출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새로 선출된 항존 직분자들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이제 새로운 시대, 포스트 코로나, with 코로나 시대를 잘 대비하고 이끌어 나아갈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시며, 한치의 잡음도 없이 모두가 기뻐하는 가운데, 축복하는 가운데, 축하하는 가운데 이 선거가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반석 위에 우리 교회를 올려놔 주시고 흔들림이 없는 이제 백이십 주년을 향해서 달려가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따라 교회도 거룩하고 그리고 또 우리가 이 지역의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며 지역사회를 아름답게 섬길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병마와 싸워 지금 많이 지쳐있고 힘들어하고 있는 우리 환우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주의 음성 들려주시고 내가 너와 함께 하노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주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주의 그 음성 듣고 용기 내어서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가 많이 또 창궐되고 있습니다. 잘 이겨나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확진자들 자가격리하는 동안 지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며 다시 또 새 힘을 얻고 주 앞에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기도하는 주의 모든 권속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며 우리의 눈물의 기도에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